됐어요. 어머니 먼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어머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석예.
그럼 어머님, 보청기를 착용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음, 텔레비를 보는데 음, 나는 말소리를 너무 크게 듣고 있고 애들이 그거를 같이 보면서 엄마 이거 이렇게 해야 잘 들려요?
음, 음,
그러고 물어보더라고.
음, 음,
그래, 나는 이렇게 해야 잘 들린다. 그러니까 엄마 귀에 이상이 있는 것 같다고.
음, 음,
그러면서 보청기 하는 데를 가재. 우리 큰아들이 무슨 소리를 또 유심히 듣는 그런 저기가 없어요.
음, 어,
노인네들에 대한 관심이 엄청 저기 하고 부모님한테 잘한다는 그런 생각 가지고 그렇게 하나 봐, 큰아들이.
어, 음.
어쨌든 간 자식이 그렇게 해주니까 너무 감사하고 나 자신은 감사하지. 고맙, 고맙지요.
그쵸, 맞아요.
음,
어머님, 보청기를 착용하기 전이랑 보청기를 착용하고 난 뒤랑 차이가 있다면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보청기를 끼니까 음, 조그만 말소리도 다 깔끔하게 잘 들리고 음, 내 머릿속에 오답이 없고 정답만 있는 것 같아서
어, 말이 너무 멋있다.
잘못된 답 하는 게 없고 정답만 말하고 실수가 없을 것 같아서 너무 좋다고.
음, 음,
실수가 없고 잘 들리니까
음, 그치, 그치.
음, 마음에 음, 저, 궁금증이 덜한 거지.
아, 안 그래도 우리 어머님께서 보청기 착용도 진짜 꾸준히 잘해주시고, 그리고 재활도 진짜 열심히 나오셨잖아요. 빠지지 않고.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오늘 했던 검사에서 말소리를 듣고 따라 말하는 어음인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어머님. 진짜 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우리 어머님 저랑 진짜 거의 한 세 달 넘게, 거의 네 달 요 정도까지 꾸준히 재활을 받고 계시잖아요. 재활 받는 거는 어떠셨어요?
좋았죠. 올 때마다 새로운 걸, 내가 몰랐던 거를 배울 수 있다는 게 좋아서
음, 음, 음.
우리 아들이 그래요. 엄마 가면은 뭐 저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하는 소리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거를 이렇게 테레비를 통해 테레비 그 뭐를 눌러갖고 여기 소장님 저기 원장님 응? 저기가 이렇게 잘 해주셔갖고 새로운 걸 배우는 게 그게 뭔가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몰랐던 걸 배웠다는 게 좋지 않느냐고.
음,
그래서 그게 좋아서 엄마 꾸준히 가세요. 집에 있으면 뭐해요. 꾸준히 가서 잘 그 원장님 사모님이 해주는 거 그런 거 잘 저기 하고 그러시라고 그러면서 우리 아들이 그러더라.
맞아. 음, 음. 그러면 어머님, 저희 센터에서 와서 느끼신 점 있으세요? 저희 센터 다니거나 오셨을 때 느낀 점.
음, 저기 잘 해주시고
음,
그야말로 내 형제 자매 마냥 이렇게 친절하게 잘 해주시고 원장님도 그렇고
전 부원장이에요.
부원장님도 그렇고 너무 잘해줘서 우리 아들이 가서 무슨 말을 이렇게 들어보면 그 사람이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대해준다.
음, 음.
안 대해가지고 쌀쌀하다.
아, 음.
그런 거를 그렇게 빨리 채뜨리더라고.
아, 아드님께서, 오.
응. 말하는 그 말만 듣고도 벌써 머리에서 저기가 돌아가나 봐.
음, 음, 음. 아, 그래서 저희를 선택해 주신 건가요?
그렇게.
<laughs>
응. 그래서 우리 아들이 그러더라고. 거기 원장님도 그렇고 참 좋으신 분이더라고.
음,
말소리 들으시니까 하나 이렇게 버릴 말이 없고 좋은 말만 하시고 그렇게 저기 하시더라고.
음, 음,
그러면서 우리 아들이 원장님을 칭찬하시더라고.
음.
네.
어,
실제로 잘해주셔.
어, 감사해요, 어머니.
그래, 그러면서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엄마도 그거 느끼지죠?
음.
그럼 느끼지. 나도 사람인데.
이후에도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신 우리 어머님. 하지만 우리 어머님의 사생활이 많이 포함된 말들이라서 여기서 마무리. 감사합니다, 어머님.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